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 또 어, 아침에 조금 늦게 오늘은 영상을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이 조금씩 떨어져가지고, 근데 어쨌든 이거는 미국 금리 영향이 지금 있는 거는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들 아실 텐데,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걱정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어제, 어제 밤인가? 오늘 밤인가요? 음, 어제 그래가지고 그 의장이 어, 변함없이 뭐 올리지 않을 것이고 뭐 걱정하지 말라는 식으로 또 계속 말했죠. 그냥 압력 때문에 잠깐 올라간 거다, 시장 금리가. 그래서 고정금리는 건들지 않는다는 식으로 계속 말을 해줘서 일단은 뭐 믿고 가야죠. 어떡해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시, 시장이 이제 그쪽 뭐 미국 이런 경제랑 직접적으로 연관이 많이 있어서 가격 변동이 심한 건 맞지만, 어쨌든 지금 잠깐 초반에만 이렇게 하락했다가 다시 이제 올라간다라는 분석들도 많고, 어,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리포트들을 보시면은 그렇습니다. 미국 국채, 국채금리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같이 이제 좀 하락했다가 이제 좀 가상화폐 시장은 따로 놀면서 올라간다라는 분석들도 많기 때문에 어쨌든 아직까지 한, 한두 번 정도 그런 어떤 상승장이, 대상승장, 불장이죠. 좀 남아있지 않을까. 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좋은 장들은 어, 막 이렇게 엄청 상승폭이 컸잖아요. 어제 오늘만 해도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 상승폭이 엄청 컸었고, 막 그런 이십, 삼십 퍼센트씩 먹는 장 같은 게 얼마 안 남았을 거예요. 그런 기회들이라고 해야 되나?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올 때마다 꼬박꼬박 잘 드시고 이제 정리해야죠. 또 내년부터 세금도 있는데 어느 정도 정리하고 또 다시 진입 타이밍 보고 부동산으로 넘어가실 분도 넘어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오늘, 오늘은 어, 그런 얘기를 할 건데, 어떤 얘기냐면은 그 투자할 만한 코인, 그러니까 조금 초보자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어, 어떤 코인에 오늘의 이야기예요. 투자하면 좋을까 분석하는 방법 정도로 이제 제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 이제 업비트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업비트 쓰시는 분들은 이제 제 지금 영상에 조금 도움이 안 되실 수는 있는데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업비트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 말하는 잡코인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음, 그래가지고 조금 적용이 안 될 수 있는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저께, 그저께인가? 제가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운이 좋았던 게 엔에프티와 관련 영상 올리자마자 올리고 바로 반나절인가 있다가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이 다 떡상을 해가지고 만약에 타이밍 좋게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매수까지 하신 분들이라면 이제 좀 수익이 많이 나셨을 것 같은데, 제가 칠리즈 이런 코인들은 언급을 안 드렸었네요. 칠리즈도 이제 엔에프티 관련 코인이고, 엔진, 샌박, 왁스, 디센트럴, 어, 요 정도는 세타퓨엘도 그리고 이번에 엔에프티에 합류한다고 기사가 나면서 많이 올랐었죠. 그래가지고 엔에프티 관련 탭에 샌드박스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분, 그런 부분들 이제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진입 타이밍 이제 그리고 빼는 타이밍, 이게 조금 이렇게 좀 순환 펌핑장에서는 되게 단순하게 좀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넴코인이 최근에 넴코인이 최근에 막 그 airdrop 이슈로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가지고 airdrop 이슈 많이 올랐었는데, 그래가지고 막 오른 게 이 구간이었죠. 막 올라서 최고점 찍고 내려오는데, 보통은 airdrop 해준대. 그래서 어 그러면은 나도 사서 airdrop 받아야겠지, 받아야겠다 이렇게 해서 이래서 사는 분들도 많고, 그걸 노리며, 노려서 이제 차익을 얻으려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보통은 airdrop 받기 전에 그냥 뭐 이렇게 조금 뭐 대충 타가지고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먹었으면, 넴이 왜냐면 시총이 높잖아요. 그래서 먹었으면은 그냥 이제 욕심 부리지 말고 내리, 내리는 거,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것들이 수익을 계속 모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막 타가지고 어 오르네? 어 좋다 좋다, airdrop 할 때까지 오르겠지? airdrop 하고 이제 또 그것까지 하면은 뭐 수익 좋겠지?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기다리기보다는, 물론 여기서 이제 비트가 같이 미끄러지면서 넴이 더 못 오르고 떨어진 감도 없잖아 있어 보이긴 하는데, 하여튼 그런 호재가 적용되기 전에 지금 반영될 때 웬만하면 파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도 질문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도 이제 이슈가 딱 터졌잖아요. 그, 그 이슈가 터졌던 지점이 있었을 텐데 어쨌든 그 지점부터 관련 코인들이 다 올라요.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이 다 오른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사. 막 사면은 어 이제 막 사면은 이제 막 오르죠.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올랐으면은 어느 정도 수익이 났으면은 파시는 게 좋아요. 이걸 갖다가 최근에 진입해가지고, 그러니까 오를 때 타가지고 이거를 장기로 가져갈까요? 이거는 조금 아니라는 거죠. 오를 때 사가지고 먹었으면은 분명히 내리는 내리막길이 또 오거든요. 그러면은 그 내리막 전에 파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을 예전부터 관심 있게 일월 초부터, 지금 이 샌드박스만 해도 일월 초 막 백 원대였죠? 이월까지도. 이때부터 이제 엔에프티가 다음 메타라는 그 이슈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이때 타가지고 이제 쭉 가지고 가신 분들이면 상관없어. 근데 최근에 뭐 또 막 오른다고 어 엔에프티래 해가지고 타. 그러면 이제 그렇게 타신 분들은 조금 이제 길게 가져가기 힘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설명해 드릴 거고요. 요거 지금 주제에 조금 어긋나는 대화를 많이 하고 있네요, 제가. 어쨌든 어 하여튼 좀 그런 것들을 얘기해 드리고 싶었어요. 디센트럴랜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사실 보시면은 일월만 해도 일월 일월만 해도 막 백 원도 안 했어요. 한창 엔에프티 관련 이슈 있을 때 디센트럴랜드, 마나코인 뭐 그 디시즈에서 밀고 있다 계속 그런 말들 나왔을 때도 아무도 안 사다가 이렇게 오를 때 항상 산단 말이죠. 오백 퍼센트잖아, 오백 퍼센트 벌써. 그런 느낌? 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오늘의 주제로 돌아가서 어떤 코인에 투자하면 좋을까? 어떤 코인들이 좋을까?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어떤 조, 좋은 코인들을 어떻게 분석할 수 있나요? 근본 코인들의 기준이 뭔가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자가, 자가라고 해야 되나? 자가 진단을 할 수 있는 조금 제 방법인데요. 뭐 대체로 통용되는 방법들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일단 총 제가 다섯 가지로 설명을 드릴 건데, 어, 다섯 가지 분석 정도로 제가 정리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첫 번째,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 정보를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가 아니라 이제 코인마켓캡 요즘은 되게 그리고 정보가 다 전달이 잘 되어 있잖아요. 되게 친절해요. 그래서 뭐 다 나와 있어. 뭐 코인마켓캡 탭도 이런 게 막 생겨가지고 어?
막 탭도 이렇게 막 생겨가지고 우리가 보기 쉽게 폴카닷 관련, 엔에프티 관련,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관련 이렇게 다 나와 있고, 유튜브, 뭐 트위터에서 다 정리해주고 얼마나 편합니까? 그래서 그런 걸 좀 많이 이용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일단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 정보, 일단 시총 상위에 있는 애들은 조금 지나가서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어떤 거, 업비트에 있는 코인을 한번 볼까요? 업비트에 있는 코인, 좀 잡코인 기준으로 볼게요. 잡코인 기준으로 음, 어떤 게 있을까요? 아인 아시죠, 여러분? 아인, 아인, 아인 뭐라, 뭐였지? 아인스타이늄? 어디있지? 아인스타이늄 맞죠? 이엠씨투? 이엠씨투 검색을 해볼게요. 지금 돌려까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아인스타이늄도 지금 여러분들 업비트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코인 그래프예요. 전체 그래프. 일단 이 그래프를 한번 보면은 어, 이십칠 년 불장 때 엄청난 코인이었구나. 근데 지금 이런 코인이네? 일단 판단을 하죠. 그리고 마켓, 마켓을 가서 상장되어 있는 코인 정보를 봐요. 그러면은 어, 업비트 구십구 점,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어, 업비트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코인이야. 그러면 이 코인의 지금 정체성이 지금 그냥 뭐 얘가 얘네가 어떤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아, 이거 업비트에서만 거래가 되고 업비트의 하에 관리가 되네. 그리고 보시면은 코인이 거의 뭐 엄청 예전부터 있었던 코인인데 업비트에만 있네? 몇 년 동안 업비트에서만 거래가 되는 코인이야. 그러면 사실 여기서부터 의문이 벌써 들죠. 이런 코인에 내가 투자를 해야 되나? 약간 벌써부터. 음, 약간 그런 식으로 일단 이런 식으로 조금 보시면 좋아요. 근데, 근데 업비트에 이런 코인들이 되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이런 프로젝트들을 다 일일이 이렇게 나열하면서 좀 욕하기는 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음, 요런 식으로 좀 걸을 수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이런 게. 그리고 이제 코인베이스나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좀 핫했던 코인 중에 더그래프라는 코인이 있는데요. 이 코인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어? 어, 십이월에 상장이 되어서 되게 굉장히 최근 코인이에요. 지금 한 신생 코인이란 말이야. 뭐 육 개월도 안 된 코인이야. 근데 마켓, 마켓을 보면은 어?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뭐 오케이엑스, 쿠코인, 크라켄, 게이트아이오 다 상장이 되어 있네? 와, 이 코인은 정말 괜찮은 코인이다, 이구나 라고 판단을 벌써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얘네들은 업비트 이런 데도 없어. 그러면 추후에 또 업비트 상장 펌핑 이런 게, 이런 걸 또 기대해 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일단 거래소랑 이제 뭐 상장 관련 그리고 가격 그래프를 좀 같이 보시면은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상장 거래소 기준으로는 어, 코인베이스가 가장 상장되기 어려워요. 그리고 바이낸스, 뭐 후오비, 오케이엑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실제 프로젝트 진행 여부라든지 뭐 성과라든지 투자 유치, 거래소, 상장 요 정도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쨌든 기술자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소프트웨어적인 부분, 뭐 코딩적인 부분 이런 거는 모를, 몰라요. 저도 하나도 몰라요. 근데 어쨌든 얘네가 일은 하고 있구나, 일을 하고는 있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정보가 전달이 돼야 되잖아요. 어쨌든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보시려면 일단 뭐 어떤 관련 커뮤니티 방에서 로드맵대로 진행이 잘 되고 있나, 혹은 뭐, 뭐 투자 유치나 상장 관련 부분에서 굉장히 가격적으로 중요하죠. 그런 게 뭔가 잘 되고 있나라는 걸 보시려면은 일단 이런 것들을 많이 봐주시면 좋고요. 그 실질적인 뭐 투자 이슈라든지 기사 같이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실제 프로젝트 진행 여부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최근에 스와이프 코인 추천 한번 드렸었는데 아직도 투자 추천은 유효는 합니다. 그래서 스와이프를 한번 볼게요. 스와이프를 이렇게 가서 또 보면은 어 여기에 이제 깃허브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에 어떤 거냐면은 이 어떤 코딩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 공개가, 소스가 다 오픈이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얘네가 이거를 등록해놓고 다 공개를 이렇게 합니다. 모두가 볼 수 있게끔. 그러면은 우리가 볼 수가 있어. 얘네가 뭘 하려고 해서 발표를 했어. 근데 그걸 실제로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말만 하고 안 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보면은 어 얘네가 지금 보면은 제가 왜 추천을 드렸었냐면 스와이프 스왑이라고 이제 추후에 이제 그런 게 이제 얘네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거를 얘네가 말만 하는지 실질적으로 기술 개발이나 소프트웨어적인 코딩 쪽 이런 걸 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열 시간 전에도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 열한 시간 전 업데이트, 뭐 십일 일 전에 업데이트, 최근에 비교적 최근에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죠. 이 주 내에도, 이 주 내부터 계속 스왑 관련, 스와이프 스왑 관련. 보면은 눌러서 보면은 이, 이런 건 저는 뭔진 몰라요, 솔직히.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얘네가 하고 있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에이다를 한번 볼까요? 최근에 이제 메리 하드포크 관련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보시면은 에이다를 한번 볼게요. 어, 에이다는 왜 안 뜨지? 에이다 지금 좀 오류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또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관련 코인 생태계 커뮤니티 규모 이런 걸 좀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커뮤니티 규모 같은 경우는 어, 텔방이나, 그러니까 텔레그램, 방, 트위터, 팔로우, 국내, 국내 이제 또 커뮤니티라면은 뭐 카톡이라든지 이거 전부 이제 인원 수가 좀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거 좀 비교해 보시면 좋고요. 비슷한 프로젝트들이랑 비교해 많이 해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관련 코인 생태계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관련 코인이야. 그러면은 지금 어떤 프로젝트들이 있고 비슷한 프로젝트들이 뭐가 있고 그런 프로젝트들이랑 어떻게 연계가 되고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조금 보시면은 좋겠죠. 음, 메모장을 안, 안 띄었네요. 그리고 이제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네 번째, 현재 바, 이거, 이거 좀 중요해요. 이제 개수가 어쨌든 중요하잖아요. 그 코인이 막 엄청 많으면 아무래도 가격적으로 원하는 가격이 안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시총 개념이 있잖아요. 시총 개념. 전체 그 프로젝트의 가치, 그거는 어쨌든 어, 시총 개념, 시총 프로젝트 어, 값어치인데요. 이거는 어쨌든 현재 발행량, 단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너무 기본적인 거다. 근데 어쨌든 보시면은 마켓캡이 시총이고요. 볼륨은 이제 거래량, 그리고 이게 현재 발행량, 그리고 이게 단가죠. 그리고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리플이 업비트에 보면은 리플이 싸. 리플이 얼마야? 리플이 오백육십 원이고 어, 샌드박스가 사백 원대. 그러면은 이제 보기에 어, 샌드박스가 좀 더 싸네? 리플은 오백 원이고 뭐 샌드박스는 사백 원이네? 그러면은 어, 아니다. 이렇게 비교하면 좀 그렇겠네요. 이렇게 비교하지 말고 어, 리플이랑 아이콘을 비교해보죠. 리플이 오백 원이, 오백육십 원이고 아이콘이 이백, 지금 이백이십 원이야. 그러면은 딱 봤을 때 어, 리플이 더 싸네? 그러면은 리플이 더 싸니까 잘 오르겠네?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너무 할 말이 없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도대체. 리, 여러분 리플이 지금 퀴즈, 잠깐 퀴즈. 리플이 천 원 가는 게, 아, 단순, 단순 돈 부었을 때 붙는다는, 어, 쏟는다는 가정하에 리플이 천 원 가는 게 쉬울까요? 아니다. 리플이 삼천 원 가는 게 쉬울까요? 두 배로 합시다. 리플도 두 배, 아이콘도 두 배. 어떤 게 쉬울까요? 당연히 아이콘 사천 원이죠? 이거는, 이거는, 음, 이것까지 설명을 해야 되나? 리플 시총이 이렇게 높고 아이콘 시총은 한참 밑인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건 너무 기본적인 거라 제가 더 할 말이 없네요. 음. 그렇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발행량 같은 부분들은 이제 프로젝트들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그런 건 이제 일일이 체크를 좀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좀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 클레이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발행량이 공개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시총이 얼마인지 몰라. 시총을 알려면 발행량이랑 가격을 알아야 되는데 가격은 다 알잖아요. 근데 얘네가 몇 개가 풀려있는지 모른단 말이야, 시장에. 그러면은 얘네들을 지금 좀 투자하기에 있어서 조금 애매하다는 거죠. 어쨌든 근데 어쨌든 불장이니까 모든 코인들이 오르기 때문에 투자는 하는데 뭔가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조금 그렇죠. 얘네가 지금 시총이 엄청 높을 수도 있잖아. 거의 뭐 폴카닷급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내려, 내, 밑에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지금 그거를 투명하게 안 알려준다는 게 조금 투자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다섯 번째, 시총이랑 거래량 비교, 섹션별 대장주 기준으로. 이게 이제 어떤 말이냐면은, 그러면은 뭐 시총이 어느 정도 기준으로 낮을까요? 어느 정도 기준으로 높은 걸까요? 내가 시총은 어쨌든 낮은 거에 투자해야 내 수익률이 극대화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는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엔에프티 관련을 좀 다뤘잖아요. 그래서 엔에프티 관련 탭으로 볼게요. 일단 이거는 시총 같은 경우는 절대적인 기준으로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시총은 상대적으로 비교. 이게 어떤 말이냐면은, 이제 만약에 내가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을 투자를 하고 싶어. 그래서 이렇게 봐. 그래서 좀 괜찮은 코인들이 있는데, 이제 어제까지 세타가 없었으니까 세타를 빼고 볼게요. 뭐 이제 뭐 지금 엔진이랑 플로우가 엔에프티 대장주잖아요. 그러면은 이 코인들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네, 얘네가 지금 엔에프티에 몰려있는 최고의 프로젝트 중에서 엔진이 지금 십억 달러인데 플로우가 구억 달러야. 그러면은 여기에 좀 못 미치는 뭐 예를 들어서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시총이 좀 낮죠. 지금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리고 좀 더 밑에 있는 뭐 테라버추어드는 이제 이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고, 어, 뭐 라리블은 더 적네, 크라운스는 더 적네. 약간 이런 식으로 시총을, 시총이 높고 낮음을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시총이 지금 높은지 안 높은지. 음, 그런 느낌? 마나코인 같은 경우도 꽤 많이 올라온 거예요 지금. 음. 그리고 이제 칠리즈, 왁스 많이 올라왔죠 다들. 근데 어쨌든 시총은 또 발행량을 봐야 되니까, 이제 만약에 여기서 플로우가 올해 <clears throat> 하반기에 엄청 많이 풀리거든요. 엄청 많이. 그러면 이제 이건 시총이 확 뛸, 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시총 풀리기 전에, 그러니까 발행 풀리기 전, 락업된 거 풀리기 전에 이제 먹고 빠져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리고 거래량도 좀 중요해요. 그래서 거래량을 보시면은 이제 좀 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 거래 토큰 같은 경우는 잘 나와요, 거래량이. 그래서 뭐 몇억 단위로 나오죠, 보통. 몇십억도 나오고. 근데 좀 밑으로 가면은 이제 막 몇십만도 좀 적어져. 이런 코인들은 지금 조금 위험할 수 있죠. 막 몇만이면은 솔직히 하루 대금이 몇천만 원에서 몇 억인 건데 코인 치고 굉장히 부실하죠. 그런 코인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투자사가 좋으면 상관이 없어요. 막 진짜 뭐 좀 괜찮은 투자서에, 투자처, 투자처에서 투자를 해줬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추후에 상장이 될 거니까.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 거래량도 안 나오고, 그러면 솔직히 뭐 망한 프로젝트라고 봐도 괜찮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오늘은 약간 요런 조금 너무 이론적인 얘기? 교육적인 너무 초보 강의였는데 불편하신 분들도 있었겠다. 이거 너무 기본적인 얘기라서. 그리고 일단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조금 그 ICO 관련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이게 그 뭐냐 삼월 아이씨오인데요. 지금 좀 상승장에서 ICO 괜찮은 거 하나 잘 들어가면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조금 찾아보고 있는데 좀 눈에 띄는 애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이거 옥시젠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옥시젠 코인은 이제 에프티엑스에서 아이오로 진행, 옥시젠. 이 코인 같은 경우 지금 조금 눈여겨보시면 좋아요. 이 코인이 지금 솔라나 생태계에서 약간 아베 느낌으로 그렇게 운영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코인 ICO 되는 분들 무조건 하시고요. 상장되고 가격적으로도 한번 보다가 좀 저점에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컨버전스라고, 이 코인 같은 경우도 삼월 말에 프라이빗 세일이 있어요. 제가 어제 끝날 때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 지금 좀 많이 핫해요. 그래가지고 어, 해시드랑 알라메다 리서치 일단 투자를 받고 있고, 어쨌든 해시드가 투자한 거면은 좀 많이 괜찮거든요. 업비트 상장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이제 konomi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 투자 받아서 여기 목록에 있길래 조금 보고 있는데 조금 네, 약한 것 같아서 요건 어쨌든 폴카닷 관련 투자도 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캐스퍼 같은 경우는 코인리스트에서 하죠. 이게 근데 지금 보니까 약간 한국, 한국 커뮤니티에서 좀 핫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해외 커뮤니티 반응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flow 코인이 대박이 나가지고 저번에 얘도 그냥 그 수혜를 보는 단순 그런 느낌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진짜 프로젝트 자체가 좀 흥해가지고 진짜 가격적으로도 자연스럽게 가격이 따라갈 것인지 그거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거는 음, 여러분들 보시면서 요 네 개 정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캐스퍼랑 컨버전스 정도 들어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요거는 폴카스타터 하니까 konomi 같은 경우는 폴카스타터 되시는 분들은 하시고요. 어 그리고 음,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가격 한번 봅시다. 비트코인이 제가 계속 횡보 하락하네요. 어쨌든 방송 끝나면은 조금 더 올라가겠죠? <laughs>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방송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내일 조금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